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요 제가 찍는 영상 뒤에 그 조나단 목사님 설교하시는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예, 굉장히 가슴이 아픕니다. 거기서 아멘하는 성도들, 예, 그들 참 문제가 많죠. 근데 그 영혼들 불쌍해서 눈물이 나요. 진짜로 눈물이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모자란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모자란 시간, 왜 그 시간에 남 욕하고 안희환 안희환 처음부터 끝까지 안희환 안희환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계신 곳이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죠. 예배는 하나님께 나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는 걸 믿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성경이 가르쳐 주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계시면은 두렵고 떨리는 거 아닌가요? 어, 이사야가 성전에 들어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보좌를 봐요. 천사들의 찬양 소리를 들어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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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 모습을 본 이사야가 비명을 지릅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사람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그렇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순간에 두렵고 떨리죠. 꼬꾸라지죠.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죠. 그게 마땅한 모습이죠. 어, 저는요, 예배가 정말 떨려요. 떨려요. 그래서요, 지금 수십 년 됐잖아요. 설교를 한 걸 따지면 얼마나 많습니까? 진짜 많이 설교를 했잖아요. 근데 지금도요, 똑같아요. 어, 금요 예배가 아홉 시면은 저는 여덟 시에 강대상에 올라갑니다. 예, 강대상 뒤에 앉아서 바들바들 떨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은혜 달라고, 성령 충만케 해달라고, 헛소리 아니고 하나님 말씀만 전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성령께서 임재하여 달라고. 주일날 사부 예배를 마쳐요. 그러면 화장실만 들렸다 오고 새신자 있으면 새신자 만나 사진 찍고, 그 다음에 다시 혼자 강대상에 올라가요. 그리고 오후 예배 시작하기 전까지 그 뒤에 앉아서 또 기도하는 거예요. 두렵고 떨리니까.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그 막중한 책임감이 너무너무 부대껴서 너무너무 무거워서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바들바들 떨면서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아, 이거는요, 제가 부흥회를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연합집회를 많이 가요. 그러면 임원들하고 만져, 앉아서 차를 마시면서 과일을 먹으면서 이렇게 대화를 주고받고 해야 되잖아요. 제가 그것을 잘 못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고 양해를 피하고 혼자 예배당에 올라가요. 그러면 찬양팀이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찬양팀 연습하는 그 앞자리에 앉아서 기도를 해요. 그래야 마음이 진정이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니 두렵고 떨리는 거예요. 얼마나 긴장이 되는지 몰라요. 하나님 은혜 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소리가 탄식처럼 쏟아져 나옵니다.
에, 그렇게 평생을 살아온 저 입장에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에서 말씀도 아닌 것을 저렇게 막 말할 수 있을까? 저게 어떻게 가능하지? 어, 제 머리는 죽었다 깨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와, 저거는 아닌데, 저건 아닌데 탄식이 저절로 일어나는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 그러면 안 돼요. 조나단 목사님 그러면 안 돼요. 나머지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저는요, 우리 교인들한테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설교 시간에 전광훈 목사님 비방하고 뭐 헐뜯고 깎아내리고 그렇게 안 해요. 일반 방송 중에서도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제가 비방하고 깎아내려서 뭐 하겠어요? 그런데 잘못된 것, 말씀에서 벗어난 것은 제대로 전달을 해야 미혹당하는 성도들이 벗어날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할 때조차도요, 따로 이렇게 방송을 찍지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감히 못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자리에 두렵고 떨려 죽겠는데 그런 얘기를 어떻게 합니까? 그거 회개하셔야 돼요. 진짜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분들 중에 전광훈 목사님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면 분별 잘 하셔야 돼요. 잘 하셔야 돼요. 진짜로 진짜로 예수님이 최우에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의 최우선적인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에서 벗어나면 누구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제가 성도들 늘 가르쳐요. 반복적으로 가르쳐요. 말씀에서 어긋나면은 저를 따르지 마십시오. 말씀에서 어긋난 것을 가르치면은 저를 내치십시오. 그게 마땅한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 말씀에 든든히 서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어제 설교 시작부터 끝까지 아니요 아니요. 쟤는 그래도 또 올려. 주일날 또 올렸어. 이야, 나도 설교 시작부터 끝까지 아니요 아니야. 예. 야, 이건 있을 수 없어. 이야, 계속 올라가네. 삼천이백 명으로 올라갔네. 이야, 계속 올라가네. 하도 소리 질렀더니. 원래 이제, 원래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헌금 시간 되면 원래 쭉 빠지거든, 사람들이. 근데 여기는 또 헌금 시간이 되니까 쭉 오르네. 돈이라도 내고, 내고서 그만둘 모양이야. 여긴 시계도 없네, 시계도. 몇 시여, 지금? 전광훈 목사님 나오실 때까지 그냥 헐까? 뭐 밥도 준다는 데도 없고, 가서 사 먹을 바에야 그냥 그 음식 하는 게 나아. 몇 시여, 지금? 시계도 없고. 몇 분? 네 시? 네 시 팔 분? 아직도 멀었네. 아이, 나 진짜 나는 다 끝난 줄 알았더니 어쩐지 몇 개 안 했는데 이렇게 막 그냥 막 두 시간 지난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시작. 원래 야 라이스. 그러니까 자꾸 삐딱하게 나가지. 자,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 잘 들어봐봐요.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쉬지 않고 감사한대.
왜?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뭐라고 했어요? 사람의 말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거야. 그러면 진실로 그러하다. 너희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속에 봐. 전광훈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라는 거야. 사람의 말로 받지 말고. 그러면 그거를 믿으면 믿는 자 속에서 역사하느니라. 이게 교주야? 이런 성경도 하나도 모르면서 말이야. 성경 아는 척 백오십 도개 떼지가 또. 아이고 나 기가 막혀가지고 야 야 야 야 야 야 야 봐, 지금 갈수록 인원이 많아졌어. 예, 삼천 지금 삼백 명으로 올라갔어요. 박수! 좋아요, 좋아요. 아, 내 체면을 살려주네. 오만 원도 헌금했네. 누가 축복님이 오만 원을 냈네. 예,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은혜를 받아. 아니 헌금하는 걸 네가 왜 시비하냐? 그러면서 자기는 헌금 계좌 다 만들고 후원회 계좌 다 만들고 돈 다 빨아들이고 이 짓을 하면서, 야, 아니 하나님 앞에 기독 헌금 이조를 들어왔던 이백조가 들어왔던 네가 왜 시비냐? 아니 여기 교인들이 강제로 낸 사람이 있어요? 다 자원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렸잖아. 네가 기독청을 짓든 만독청을 짓든 왜 잔소리가 많냐? 네가 왜 시비부터 니네 교회부터 팔아서 이 자식아 구제해요? 어디서 까불고 앉아가지고 말이야 쪼잘쪼잘. 아, 나 진짜 정말 내가 어저께는 하도 열받아가지고 고 조동아리 보다가 그냥 휴대폰을 집어, 휴대폰을 아주 쭉 팍, 나 휴대폰 사야 돼 지금. 저 다 깨져가지고 저 인간 때문에 그 조동아리 카, 아우 씨, 아우 씨, 어 세상에 내가 내가 만나도 어떻게 저걸 만나가지고 나를 이렇게 또 싸움시켜가지고 나를 어째 봐봐. 어? 당신 소리 그러면 사람의 소리 들으라는 거요? 어? 그게 겸손한 거냐 그게? 하나님의 심부름하는 자가 주의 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은 믿는 자 속에 역사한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보이는 하나님이 진짜 세워서 야, 이분이 참 목자구나 그러면 하나님같이 섬기는 거야. 아니 이거를 기본인데 맨날 부흥회 댕기다면서 넌 나 넌 뭔 설교하냐? 나 사십 년 다니면서 목사님들을 주님처럼 섬겨라. 난 이거 설교만 했다 지금까지. 내가 잘못했냐? 왜 아멘들 하는 거야? 아 진짜. 아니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지. 왜 그쪽은 말을 안 해? 그러니까 이런 설교하려면 나 부흥회를 초청하면 될 것 아니야?
부흥회 오라기도 못 가. 난 여기 와가지고 원 없이 한없이 부흥회 하는데, 아니 방송 부흥회 하잖아. 방송 부흥회. 이야, 진짜 정말 내 생애에 진짜 내가 전광훈 목사님 내가 무겁지만 않으면 맨날 업고 다니고 싶고 그냥. 아휴, 근데 워낙에 무거워가지고. <laughs> 나도 어디 가도 나도 한 가닥 하는 사람이야. 아니 한 가닥 하니까 여기 와서 내가 이렇게 하지. 아버지, 아유, 여기 아주 그냥 피, 아주 뭐 아주 그냥 아주 아주 조나단 목사님 멋져 부리. 아이고 야, 씨. 야 멋져 부리긴 뭘 멋져 부리. 자, 자, 여러분 주님을 사랑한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증거가 목사님을 사랑하는 거라니까. 멘토 앞에 여러분들 완전히 쪼개지는 거라니까요. 그래야 그걸 통해서 성령 역사하는 것이지. 성령의 또 본체라고 했다고 또 떠드네. 화 있을진저 그러잖아. 화 있을진저. 누구요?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아버려. 이게 안희환 같은 애들. 그 다음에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한대. 교인들 다 지옥 가게 만든다는 거야. 십오 절 계속해서 십오 절 십오 절 계속 계속 봐봐. 자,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뭐라 했어? 천국 가게 되는데 너보다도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한대. 이런 서기관과 바리새인 같은 이런 목사 안희환 같은 사람 만나면 배나 더 지옥 자식 만든대야 지금. 감히 전광훈 목사님을 헐뜯고 있어요 지금. 전광훈 목사님 배교자요? 이야, 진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가장 모욕적인 욕을 한 거예요 지금. 에? 정말 기가 막힌 거야. 기가 막힌 거야. 끝까지 이십 년까지 막 싸운대잖아 지금. 교인들이 지금 들썩거리고 있어 지금 교인들이. 자, 여러분들 배나 지옥 자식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십칠 절 또 봐요. 자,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잘 봐봐 여러분. 이것도 다 여러분들이 써먹을 거예요. 이거 다 가서 다 써먹어요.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뭐하라 했어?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이게 안희환이야, 안희환. 나도 처음부터 끝까지 안희환이다 이 자식아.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해. 겉으로는 뭐 그냥 아름답게 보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러다가 방언 나오겠어. 잘못하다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맞잖아. 그 속에 얼마나 더러운 것이 들었으면 그렇게 더러운 말만 하고 앉았을까? 자, 삼십삼 절 마지막. 자, 그래서 이런 말 속에 마지막에 이렇게 여러분들 주님이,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는 것도 우리가 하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는 것도 예수님이 하는 거 하는 거라고 했고, 아멘 좀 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예수님이 욕 있는데 너도 욕하냐? 네가 예수님이야? 요 따위 얘기하는 거, 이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야. 예수님이 한 것을 우리도 해야 되는 거요. 다시 삼십삼 절. 어, 진짜 정말 너무하네. 양손 들고 이거 제일 중요한 거니까. 자, 예수님이 하셨으니까 우리도 하는 거요. 시작. 뱀들아, 독사의 개새끼보다는 훨씬 낫네. 훨씬 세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 다음에 뭐라 했어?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개새끼는 욕도 아니여. 크게 아멘 합시다. 아니, 이 얘기를 예수님이 했으면 예수님이 욕쟁이네? 아니, 뱀들아, 독사의 새끼라고 했어, 여기는. 어? 이거는 뭐냐? 사탄 새끼라는 거야. 사탄의 자식이, 사탄의 종이라는 거야. 어? 아니요 아니가 똑같다 이거야. 그 속에 사탄이가 들어갔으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 난 성경대로 얘기했어요 지금. 누구를 공격하는 게 아니야. 사탄이를 내쫓는 거예요. 성경 그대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 항상 일 등이 전광훈 목사, 이 등이 장경동, 삼 등이 조나단, 사 등이 장학이. 아, 정말로 진짜. 아니, 전광훈 목사님 밑에 내가 들어가야지 어떻게 된 거야? 아, 저, 저 형이 얘기가 또 떨어졌어 지금.
아, 자꾸 떨어지네 비닐이. 아니 그렇다 이거요. 여기서 사 년 동안 진짜 피눈물을 다 쏟았는데 어떻게 나중에 보면 조회수가 안 올라가냐고. 만이자 오늘 누르고 올라가게 해야 될 것 아니야. 아, 자존심이 있지 정말로. 진짜 너무 더러는 거. 아, 첫 시간이라 정말 사람도 더러우고 말이야. 나더러 맨날 그냥 설거지만 하고 그냥 맨날 조회수도 안 나오는 데만 시켜. 그래도 많이 올라가는 편이야 사실은. 내가 조회수 살피는데 달인이거든. 내가 또 하나 더 올려보려고 해도 안 올라가네. 내가 둘 한번 조작할 수도 없고 참말로. 자, 그래도 이렇게 전광훈 목사님 친구분들이 함께하니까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지? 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